안녕하세요, 오스타입니다. 제가 여주랑 게임 뛸 때 무릎 내측 실금 다쳐서 거의 한 달 반? 두 달 만에 복귀를 했습니다. 더 오래 걸리는 거였는데 빨리 복귀하려고 치료도 열심히 하고 뼈에 좋은 것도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복귀를 하게 됐어요. 운동이 오전 오후로 두 탕이 있는데 운동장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
웬만하면 오늘은 그냥 30초 동안 계속 반복하는 것보다는 이게 무게가 조금 있기도 해서 다 개수로 나눌 거예요. 한쪽 다리 올려놓고 반대쪽 손으로 터치. 근데 얘는 최대한 100으로.
4시에 훈련이 있어서 또 집에서 쉬었다가 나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아, 맨날 골대 맞히기에 그만 좀 하고 싶어.
간다 오스타 왼발로 30살 이후에
오, 맞다. 와!
오! 왔다. 와.
다행이스, 다행이스, 다행이스. 살아남았다. 저는 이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. 형 전봇대 하나면 돼. <laughs>
참 아담해. 전봇대 하나면 이제 몸이 가려지고.
아, 선배한테 아담하다고만 하고. 야.
배고 전봇대남.
와!
<laughs>
와, 선배한테 배고 전봇대남이래. 와.
에이, 드립 드립.
와. 야, 김태현 인성 진짜 어떻게 되냐 이제.
저 김태현 아니에요. 정현우예요, 정현우.
<laughs> 저랑 태현이랑 혁이랑 진혁이랑 현우랑 동건이랑 갑자기 PC방 가서 카트라이더 내기를 하러 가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는 현우보다 높으면 되는 거잖아.
야, 나 몰아줘야 된다.
진혁아, 동관아 도와줘야 돼, 너네가.
머리 딱 막아.
<laughs> 여러분 부탁드려요.
내가 막아줄게, 내가 막아줄게.
안돼.
현아, 맞아, 내가 월에.
이제 운동을 끝내고 내일을 위해 또 집에서 푹 쉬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번 주 경기를 안 따라가게 돼서 오전 운동 웨이트 하러 나왔습니다.
Wow wow. 형진 wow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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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저는 이제 집에 와서 원래 자주 청소를 하는데 대청소를 해보려고 합니다.